탄대. <laughs> 자, 오늘은 자, 왔어. 깐부치킨. 자, 깐부치킨 보다 빠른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건술 참피디입니다. 자, 저번에 엽기 떡볶이에 이어서 그 누구보다 빠른 리뷰. 지금 시간이 11일 2시 43분에 지금 깐부치킨을 받았어요. 자, 오징어 게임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면서 오징어 관련 식품까지 그냥 매출이 쭉쭉 늘었다고 합니다. 진짜 오징어 게임 클래스 인정이고요. 일단 11일에 오늘이죠. 깐부치킨에서 오징어 치킨을 출시했어요. 바로 가져왔는데 그래서 초스피드 리뷰를 합니다. 깐부에서 또 이걸 왜 출시했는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이 깐부라는 게 여러분들 뜻이 뭡니까? 요즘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은 저 어릴 때, 이 아저씨 어릴 때는 놀이 같은 거 할 때 야 깐부하자 이렇게 새끼손가락 하면 깐부하자 깐부하자 그러면은 뭐 동지하자, 뭐 동맹하자, 뭐 친한 친구하자, 뭐 짝꿍하자 뭐 이런 뜻이에요. 그렇게 쓰이는 은어였는데 영화에서 그 일남 할아버지께서 그 성기훈이죠. 이정재 씨한테 이제 구슬치기 할 때 깐부하자고 제안을 해요. 그래서 이 깐부치킨에서 요즘 또 어렵잖아요. 매장들이 어려운데 재빠르게 제품을 출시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너무 궁금하고요. 달고나까지 같이 해가지고 오늘은 오징어 게임 스페셜입니다. 일단 깐부치킨 바로 까볼게요. 자, 일단 깐부치킨에서 직접 사온 겁니다. 19,000원이에요, 가격은. 매장에서 직접 사왔습니다. 내돈내산이고요. 야, 오징어 냄새 나는 거 봐. 오징어 냄새 뭐야? 19,000원. 요즘 치킨은 기본적으로 18,000원이 다 넘어가는군요. 무슨 소스지? 약간 크림 어니언 소스 같은 달달하고 새콤한 맛. 아, 뭐야? 아, 오징어가 치킨에, 와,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, 치킨이. 뭐 옥수수도 보이고, 와, 이렇게 생겼어요. 보면은 옥수수랑 막 이렇게 이것저것 막 들어있는데 막 옥수수 보이시죠? 오징어를 썰어서 붙였나 봐. 냄새는 오징어 냄새 엄청 많이 나고 순살입니다, 여러분들. 19,000원이면 솔직히 가격은 싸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먹어봐야 되겠죠? 기본 먹어보고요. 오늘 여기다 달고나 해가지고 달고나 오징어 치킨도 먹어볼 거예요. 맛있을 것 같거든요, 느낌에. 와, 안에 보시면 염지가 굉장히 잘 돼 있고 약간 매콤합니다. 야, 잘 만들었는데? 소스 찍어서 이렇게.
야, 여러분 맛있어요. 여기에 할라피뇨 같은 게 들어있나 봐. 염지도 약간 매콤한데 할라피뇨 같은 게 이렇게 들어있어가지고 굉장히 매콤하고 맛있는데? 그리고 여기 달달하고 새콤한 크림 어니언 소스 찍어 먹으니까 훨씬 맛있어. 오징어가 조각조각 들어있어가지고 그 오징어의 풍미가 막 조금씩 조금씩 느껴지면서 뒤에는 매콤해가지고 물리지도 않고 이거 맥주 안주로 진짜 좋은데요? 살이 엄청 부드러워. 그리고 닭살이. 야, 이거 치킨 잘 만들었습니다. 옥수수 알갱이 터지는 그 향의 재미도 있고 오징어 씹히는 식감 향, 염지가 매콤한 염지라서, 그리고 안에 할라피뇨까지 들어있어서 그 조화가 너무 좋고, 이 소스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거 소스 추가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찍어 먹으니까 훨씬 맛있다. 검은 건 뭔지 모르겠어. 올리브인가? 쌉쌀한데 맛이? 제가 오늘 달고나 치킨, 오늘 오징어 게임 특집이니까 달고나 치킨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일단은 설탕을 듬뿍 넣고 불을 올려. 듬뿍. 자, 그 다음 잘 저어줍니다. 이렇게 잘 저어줘야 돼요. 자, 이렇게 열심히 저어서 완전히 녹여줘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베이킹소다. 아이고, 안 따져 있다. 베이킹소다를 따서, 오, 자, 녹았죠, 완전히. 저렇게 완전히 녹여준 다음에 베이킹소다를, 아이고, 쏟았다 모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모르고 너무 쏟아버렸네. 이렇게. 탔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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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아니, 이거 아닌데? 이렇게 한 거 아닌데? 아! 아! 아, 이거 뭐야, 이거 어떻게. 불 껐는데. 아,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? 아, 이렇게 먹으려고 그랬거든. It's 달고나 치킨. Squid 달고나 치킨.
어우, 여러분 하지마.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근데 여기 이렇게 발라서 찍어서 의외로 맛있어요. 다이소에 달고나 세트 팔거든요, 여러분들. 저거 해가지고 이거 드실 일 있으면 한번 해서 추억으로 한번 드셔보시면 의외로 이게 짜고 단맛이 없거든요, 오징어 치킨이. 그래서 짜고 매콤하기 때문에 단맛이 들어가니까 훨씬 밸런스가 좋아져요. 맛있어요. 치킨 잘 만들었네. <laughs> 내가 하고도 웃기네. <laughs> 자, 오늘은 보다 빠른 리뷰. 깐부치킨 신상 출시된 지 지금 1시간도 안 됐습니다. 리뷰해봤는데요. 치킨 되게 잘 만들었어요. 매워요. 매콤하고 신라면 정도의 매콤함이 있는 옥수수도 씹히고 오징어가 막 그 오징어 튀김 같은 오징어가 막 씹히는 굉장히 맥주가 땡기는 그런 치킨을 잘 만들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19,000원인 게 조금 비싸긴 하지만 퀄리티는 굉장히 좋다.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보다 빠른 <laughs> 리뷰 또 원하시면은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. 녹화는 여기까지.